아, 또 탐켄치 제발 그만. 다른 거 듣고 싶단 <laughs> 말이야. 어? 다른 거 없어? 이거 무슨 뭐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나 왜 이렇게 탐켄치 왜 이렇게 많이 나옴? <laughs> 무슨 일이냐고. 뭐야? 어떻게 내가 무슨 효과가 이렇게 화려한 거야? 타릭 혼자 수호자 디스코 두 개씩 올려준다고? 이 2라고 적혀있는 게? 반짝거리는 챔프가 헤드라이너예요. 헤드라이너. 타릭 혼자 디스코 둘, 수호자 둘? 그렇게 되는 거구나. 디스코로 올려야겠네. 나미로 올릴걸. 그렇게 되는 거구나. 아, 뭐야, 탱커를 가져왔네? 이런. <laughs> 아니, 나는 회전 초밥집 밥을 잘 못 먹어. 여기가 제일 초밥집에서 밥을 못 먹네. 참 황당하네. 이렇게 음악이 이렇게 푹팍. 디스코. 너무 여기 몰려있어서 좀 힘든가? 그래도 빨리 죽네. 뒤에 놔둘 걸 그랬나? 이게 뭐야 이거. 탐켄치. 탐켄치 왜 이상한 표시가 있었지? 나도 모르게 사버렸는데. <laughs> 이건 무슨 표시야? 생가죽? 여기 뭐 희한한 표시가 나지 않아요 이거? 에, 에, 디스코, 에, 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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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런 카이사였군. 잘못 샀군. 카이사인 줄 알고 샀더니 이블린, 타라, 컨트리, 수호자, 건물, 없고 넘어가. 케이틀린, 8비트, 속사포, 사성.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떡하지? 사성, 수호자, 8비트, 속사포. 없는데? 8비트, 아, 출동. 다음에 간다. 케이틀린, 디스코. 빼빼빼빼빼빼빼빼. 공격력 마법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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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칼리, 처형자, 비키트. 어떻게? 누구랑 바꿔야 되나? 공격형 마법사 얘랑 바꾸자. 에, 에, 디스코, 현혹술사. 잠깐만, 바꿔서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난도군 바꿔. 뒤로 가자. 뒤로. 디스코, 수호자, 8빛, 거물, 데스, 3개, 4개, 맞췄어. 데스.
탐켄치. 버려. 버려. 필요 없어. 아칼리? 처형자? 필요 없겠지? 디스코? 없어. 괜찮아. 졌어. 아헤이. KD 안 되겠지? 여기서 가는 건? 아, 컨트리 소자 비키트. 아, 아까 살걸! 젠장할 거! 모르겠다, 사버렸다. 가까이 있는 거 샀어. 아, 케이틀린 여기 있는데 케이틀린 살걸! 젠장! 케이틀린 샀었어야 되는데, 젠장. 내가 초밥을 이래서 못 먹어. 아우, 케이틀린 물물 교환하실 분. <laughs> 아, 젠장. 카이사. 오케이. 디스코 주문술사 나도고 그라가스 디스코. 잠깐만, 안 되지 않나? 코르기? 아니야. 그라가스? 아니야. 아니야. 바꿔. 어떻게 해야 돼? 비킷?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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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기다려. 아칼리 가야 돼. 아칼리 바꿔. 오케이. 좋아. 됐어. 소자, 건물, 비트, 디스코, 비킷. 예. 어우, level up. Level up. 오케이. 좋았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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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망토, 망토, 망토. 두 개. 이거 누구한테 주지? 망토 두 개를? 망토 두 개를 주면 마법 저항력 40. 그럼 탱커 한 대 주면 되지? 오케이. Yes. 새로 고침. 카이사. 아니야. No. 케이틀린. 속사포. 출동. 후방. 네칸. 케이틀린. 이상하다. 중복이네. 오케이. 케이틀린. 한 번 더. 잠깐만, 잠깐만. 루시안? 재즈? 속사포? 잠깐만, 이거 사야 되나? 이거. 카서스? Pentakill? 처형자? 잠깐만. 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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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즈가 없는데? 어떡하지? 저 주세요, 루시안. 어떻게 줘? <laughs> 이거 만약에 내가 사면 당신 못 가져가는 거? 그럼 내 거. 내가 사버려. 당장 사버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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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laughs> 해, 해. 마법 저항력 높이고 올리고 가자. 두 가지, 두 가지. 아리 주문술사? 아리? 아, 이런. 필요 없어. 아리 필요 없어. 디스코 감시자. 아, 디스코. 예. 케이틀린 아칼리. 잠깐만. 아, 잠깐만. 어떻게 돼? 디스코. 에이 에이 에이.
뭐야, 뭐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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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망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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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토. 이 자식 죽어. 아, 케이틀린 8빛 속사포. 케이틀린 8빛 속사포. 딜로 준다. 그리고 나간다. 한 명을 바꾼다. 그렇지. 바꿨어. 오케이. 바꿨어. 오케이. 바꿨어. 루시안 써야 된다고? 루시안? 루시안? 공격형. 왕거리. 딜. 아하. 누구랑 바꾸지? 바꿀 수 있는 사람 없는데? 동일한 일성. 그러면 동일한 일성 챔피언을 하나 선택할 수 있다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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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주문술사, 그라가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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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즈, 감시자, 그라가스, 우르고, 필요 없어. 하하, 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아이템 받는다. 이거 뭐야? 소전의 창. Yes, yes. 어떻게 누구랑 바꿔서 들어가야 되는데. 디스코, 현혹술사, 디스코 안돼. 아칼리, 처형자, 플랭크, 카이사. 카이사를 바꿀까? 렙업해서 루시아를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소전의 창. 그렇지. 들어가자. 그렇지. 그렇지. 8명. Let's go. 디스코, 비킬, 팔비, 거미, 속사포, 수호자. 예. 몇 개야? 6개인가? <laughs> 좋았어. 가자. 두 가지. Yes. Come. 죽었네? 어쩔 수 없지. 띠띠띠띠띠. 띠띠띠. 띠. 디스코. 현혹수사. 디스코? 현혹수사? 디스코? 하나 하기에는 좀 그런데. ED, 비에고, pentakill, EDM? 아, 필요 없잖아, 이거. 아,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Pentakill? 아니야. 디스코. 어, no, no, no. No, no, no. 젯, 아, 무사. No, no, no. 죽기 직전. 디스코. 감시자? 디스코? 감시자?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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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이거 사고 합성할 수 있어? 좀 있으면?
띠띠 너무 세. 안 돼. 쟤 누구야? 왜 이렇게 세? 이 녀석 누구야? 얘야? 아, 뭐야, 연승 중이었잖아. 마지막이야. 안 돼. 13 HP 13 밖에 안 남았어. 직스 현혹술사 춤꽃 소자. 아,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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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뜨악이다 정말. 후광이네. 원거리 딜러? 현혹술사? 나 현혹술사 있었나? 없었는데. 아, 나 현혹술사 없잖아. 어쩌란 말이야 지금. 디스코 현혹술사 있어. 가면 돼. 잠깐만. 8비트 속사포 바꿔. 그렇지. 오케이. 제드 나 있었나? 누가 제드지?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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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판테온 버려. 간다. 현혹술사 EDM 럭스 필요 없어. 디스코? 디스코 있어. 하나만 더 하면 돼. 현혹술사 오케이. 얘 산다. 간다. 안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질 것 같아. <laughs> 졌다니. 아우, 조합을 너무 문어발로 <laughs> 조합을 했나? 아, 이번에 좀 조합 많이 맞췄는데. <laughs> 아, 너무 문어발 전략이었나? 다리기 나오면서 문어발. 다리기 근데 음악이 좋네. <laughs> 너무 신나는 거 아니야?